네, 안녕하세요. 골프존 엘리트 아카데미 박치우 코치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요, 백스윙 잘하는 방법입니다. 굉장히 궁금하시죠? 네, 일단 먼저 아셔야 될 게요. 제가 올려드리는 레슨 영상은요, 일단 그립이랑 셋업이 잘 돼 있다라는 가정하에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셋업이랑 그립을 먼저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만약 잘 모르시는 분은 그립이랑 셋업 영상을 먼저 보고 오셔서 다른 레슨도 효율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백스윙을 잘 올리려면요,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어드레스를 하시고 살짝 앞으로, 테이크 백이 아니라 살짝 타겟 쪽으로 갔다가 반동으로 의해서 90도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90도 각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. 이 팔의 간격을 유지하시는 거예요. 여기서 팔이 굽어져도 안 되고 멀어져도 안 되고 이 팔의 간격을 이렇게 유지해서 다니시다가 앞으로 갔다가 쭉 이 90도, 네, 이 90도를 일단 만드신 다음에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게 앞으로 갔다가 반동에서 90도 만들었죠, 그렇죠? 네, 제가 셋업이랑 그립을 잘 해야 된다는 이유가 셋업과 그립이 잘 나와야 이 샤프트가 지금처럼 대각선 모양이 잘 나옵니다. 그립이나 셋업이 잘 안 돼 있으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앞으로 갔다가 90도 만들었으면 이 대각선 방향대로 백스윙을 올려주시는 겁니다. 여기서 그대로 대각선에서 그대로, 네, 이렇게 올려주시면 어떠신가요? 백스윙 top이 선수들처럼 딱 그 원하는 위치에 있지 않은가요? 그쵸? 네, 한 번 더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 어드레스 잘 하시고 이 간격을 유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간격을 유지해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. 아, 이게 간격을 유지하는 방법이구나. 네, 간격을 유지하는 걸 느끼셨으면 이제 반동으로 90도, 90도에서 이 대각선 방향대로 그대로 올려주시는 거예요. 네, 탑스윙이 바로 만들어지죠. 이거는 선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을 아시는 모든 분이 하실 수 있으세요. 물론 신체 조건에 따라 모양이 조금씩은 틀리게 나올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위치만큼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백스윙을 올려보시는 거예요. 제가 한 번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셋업을 잘 하셨다면 반동에 의해서 90도를 만들고 90도에서 대각선 그대로 올리면 이제 백스윙 top이 되겠죠, 그쵸? 네. 이게 이제 1단계입니다. 이게 잘 되면 나중에는 백스윙을 한 번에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셋업 되면 반동으로 쭉, 반동으로 쭉. 그럼 나중에 빈스윙을 이렇게 하시겠죠? 이런 식으로. 되게 간단한 방법이지 않나요? 한번 해보세요. 제가 고민되던 백스윙이 한 번에 해결될 거예요. 네, 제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측면에서 한 번 더 시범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. 제가 어떻게 했죠? 셋업과 그립이 잘 됐으면 반동으로 90도를 만들고, 그러면 이 샤프트 방향대로 그대로. 굉장히 간단하죠? 만약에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한번 돌려보세요. 그러면은 이해가 좀 잘 되실 거니까 두세 번 동영상을 돌려보시고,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박치우프로였습니다.